올해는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는데, 사실은 작년 한 해 동안에 저는 이제 10년 넘게 10여 년 동안 화장품 인증이라는 그 좁은 narrow한 그 시장에서 작년에 화장품 분야에서의 그 OTC 부분에 대한 어떤 부분이 좀 이슈가 될 거라는 감을 잡았었는데, OTC가 작년에 이제 한 개 기업을 시작으로, 물론 기존에 두세 개 업체가 이미 받았었고요. 원료하고 그다음에 주로 제약 산업에 있었던 어떤 그런 그 영역이 화장품 쪽으로 내려온 건데, 탈모 샴푸와 뭐 쿠션, 그다음에 그 선크림, 이런 종류들이 이제 OTC다 보니까 올해 좀 그 부분이 적중했던 것 같아요. 1월 넘어가서 2월 코로나가 장기화된다라는 판단을 한 찰나에 저희는 이제 FDA OTC 제조 등록과 화장품 시장이 손소독제로 전환하는 3월, 4월경에 현재 지금 변하는 환경과 같이 저희가 같이 따라가면서 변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판단이 좀 적중했던 것 같고, OTC로 전환하는 우리 화장품 시장에 발빠르게 대응했고, 그다음에 그 선상에서 같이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. 처음 제가 한국 SGS를 나와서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했을 때는 조금만 더 자유로운 시간을 좀 써보자, 가족들하고 이런 걸로 출발을 했었어요, 사실은. 그랬는데 지금 이제 만 4년이 됐고, 내년도 트렌드는 저희 내부적으로는 인력 강화에 중점을 뒀습니다. 저희는 어차피 서비스업이고 사람이 하는 일이기에 제조업이 아니다 보니까 인력 강화, 인력 교육, 그 다음에 투자, 여기에 방점을 두었고요. 마케팅은 조금 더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. 올해 2월부터 전체 매출의 5%까지 마케팅 비용을 써서 각 신문사, 온라인, 유튜브, 동영상까지 해서 인스타그램까지 해서 지금은 중국 샤오홍슈까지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마케팅 비용의 전체 매출에 어떤 포션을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그 사람 인력 구성에 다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현재 인력은 저 포함해서 10명 정도 되는 구성 안에서 인적 자원이 다른 곳과 좀 탁월하게 투자를 많이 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제 2024년도까지 50억 매출을 달성하고 매년 2명에서 많게는 3명까지 새로운 사람을 뽑겠다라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올해 3명을 뽑았고 2명은 만 1년이 된 상황이고요. 그래서 완전 완착이 됐다 그러죠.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은 초창기에는 1년차, 2년차 때는 와, 내가 이렇게 해서 사람 내가 믿고 뛸 수 있는 우리 진짜 우리 회사 GSC 글로벌 표준인증원의 사람들이 믿고 뛸 수 있는 사람들 구성이 과연 될 건가라는 좀 의구심이 있었는데, 지금은 제가 반드시 같이 뛸 수 있는 러닝메이트라 그러죠. 이런 분들이랑 같이 가고 완전하게 이분들을 믿을 수 있고 이분들하고 같이 가는, 정말 오늘 무궁화 비누회사에 대해서 심사 갔다 와서 심사원님들하고 잠깐 말씀 나눴는데, 건물도 70년대, 80년대, 그 다음에 근속연수가 미니멈 20년씩이 돼 있대요. 그래서 최근에 간 3, 4년 된 그 대리급들은 뭐 갓 신애기 뭐 요 정도 된다고 해요. 반대죠. 저희 회사하고 저희 4년 된 회사하고. 그래서 무궁화 비누 심사를 마치고 온 심사원님들하고에서 느낀 바가 있었는데, 그렇게 40년 된 회사, 40년 된, 20년 된 근속연수들의 그 비해서 저희 회사는 이제 막 갓 태어났지만 유학파 3명, 그 다음에 박사급 1명 이렇게 해서 인적 구성들에 대한 좀 신경을 많이 썼고, 그 부분에 대해서 2024년도까지 저희는 2450이라 그러죠. 2024년도까지 50억 매출을 달성한다라고 하는 저희 내부의 그 매출 목표와 품질 목표를 가지고 달리고 있습니다. 글로벌 인증, 즉 비건의 클린 뷰티가 이끌 거라고 우리가 추측했기에 비건을 끌고 왔고 아시아 독점을 가져왔어요. 맨 먼저. 그 다음에 클린 뷰티가 이끌면서 gluten free라는 non-GMO라는 인증들이 지금 이끌어가고 있는데, 지금 현재 아시아 독점인 것뿐만 아니라 지금 중국에서도 5개 지금 심사를 마무리를 했습니다. 지금 코로나에서 현재 지금 저 카메라 보시면 remote audit이라고 해서 현재 여기서 중국 공장을 못 가니까 심사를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현재 중국에 지금 우리나라보다 인증 분야는 한 약간 1년 반에서 3년 정도 텀이 난다 그러고, 이제 화장품 기술은 거의 다 올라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지금 인증 분야는 우리나라만큼 빨리 가고 있지는 못해요. 자, 화장품 기술과 자동차 기술이 많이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인증 부분에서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텀은 제가 피부적으로, 피상적으로 느끼는 그 텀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텀이 이번 코로나 시대로 약간 더 텀을 delay 시켰다라고 제가 볼 수 있고요. 그러니까 COVID 19라고 하는 팬데믹 현상이 주는 그 텀을 6개월을 1년 정도 delay 시켰다라고 생각하기에 지금 요게 우리한테는 오히려 기회지 않느냐라고 해서 5개 중국 공장 심사를 remote audit으로 저희가 마무리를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내년도와 내후년 오프라인에서 만약에 전시회나 인증 그 마케팅을 할 수 있다면 중국 시장을 좀 바라보고 있고요. 현재 가장 타 인증기관하고의 강점은 현재 리딩하는 글로벌의 인증을 좀 빨리 발빠르게 움직여서 화장품 산업에 보급하고 우리 화장품 산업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이렇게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.